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이끌어야 역사를 만들고 의미 있는 응답을 가져올 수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저는 전 세계의 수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바로 그 기적의 순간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었음을 의심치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찾아 이곳에 오신 귀한 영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의 능력, 그 중에서도 세상을 바꾸고 운명을 가르는 간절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얼마 전 저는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38년간 질병으로 고통받고 특히 마지막 10년은 거의 침대에 누워 지내야만 했던 한 자매님에게서 온 편지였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치유를 경험했습니다. 편지에는 그녀와 그녀의 남편이 34년 만에 처음으로 제대로 된 휴가를 하와이에서 보내고 있다는 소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듯 삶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38년간 라임병으로 인한 자가면역 질환과 끊임없는 통증 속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었던 자매님이었습니다. 그녀가 치유받던 순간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녀의 몸을 가득 채우시고 그 모든 질병을 씻어내시는 것을 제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강력한 물줄기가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일이 있은 후 몇 주 안에 동일한 질병으로 고통받던 4명의 다른 사람들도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라임병이나 다른 자가면역 질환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혹은 가족 중에 그런 분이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믿음으로 마음속으로 일어서 주십시오. 우리는 지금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이런 질병들을 치유하신 수많은 기록을 가지고 계십니다. 교회 공동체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우리 함께 믿음으로 손을 뻗어 기도합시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당신의 몸에 있는 모든 질병과 고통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신성한 건강이 당신의 온몸을 채울지어다.
섬유근육통을 비롯한 모든 종류의 자가면역 질환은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끝날 것을 선포합니다. 성령의 임재가 당신의 몸에 강물처럼 흘러넘쳐 질병의 모든 흔적이 사라질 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치유하십니다.
아멘.
치유의 기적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의 기적이 나타날 때 저희에게 그 소식을 꼭 전해주십시오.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 몇 년 전 제가 독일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집회가 시작되기 전 지도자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제 오른쪽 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한 사람의 모습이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보여주신 분명한 그림이었습니다. 그 환상 속에서 저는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주 예수께서 당신을 치유하십니다. 이 말은 마법 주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믿음으로 따라 선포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는 그 환상을 마음에 품고 강단에 섰습니다. 그리고 첫마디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자 정확히 제 오른쪽에서 한 여성이 일어섰습니다. 저는 그녀를 향해 선포했습니다. 주 예수께서 당신을 치유하십니다. 우리는 그녀를 위해 따로 기도하거나 안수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선포했을 뿐입니다. 그 순간 그녀는 하나님의 능력 아래 떨기 시작했고 얼굴이 붉어지며 땀을 뻘뻘 흘렸습니다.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문자 그대로 그녀의 온몸을 꿰뚫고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불과 2, 3분 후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럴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선포된 말씀을 통해 그녀가 완전히 치유된 것입니다. 시편 107편 20절은 말씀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말씀에 우리의 목소리를 더하여 선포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 이 시간 암이나 다른 불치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혹은 신경 손상으로 고통받는 분이 계십니까? 가족 중에 투병 중인 분이 있다면 그들을 대신하여 믿음으로 일어서 주십시오. 우리는 대리하여서는 기도를 통해 수많은 기적을 보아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기적의 순간입니다. 주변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는 소멸될지어다. 모든 신경 손상은 회복될지어다. 잘못 붙은 뼈는 지금 당장 제자리를 찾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기도가 끝이 아님을 선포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동안 기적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보내어 우리를 고치시는 분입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어느 순간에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만지실 수 있음을 믿으십시오. 이제 사도행전 12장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기도의 본질에 대해 깊은 교훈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끈질기고 불같으며 인내하는 기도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자신과 우리 공동체 위에 새로운 차원의 기도로 나아가라는 부르심을 주고 계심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여기서 주목할 점은 헤롯 왕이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려는 동기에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영과 정치적인 영은 모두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에 지배를 받습니다. 그들은 대중의 여론에 의해 조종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여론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에 따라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말입니다. 헤롯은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두고 군인 네패에 맡겨 지키게 했습니다. 그리고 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간절히 기도하더라. 성경은 이 부분을 특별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습니다. 기도가 없었다는 뜻은 아닐 수 있지만 성경은 베드로를 위한 교회의 기도가 얼마나 끈질기고 지속적이었는지를 강조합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처형하기로 한 전날 밤 베드로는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나타나 옥 안에 빛을 비추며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웠습니다. 급히 일어나라. 그러자 쇠사슬이 그의 손에서 벗어졌습니다. 천사는 베드로에게 옷을 입고 신을 신으라 말했고 그를 데리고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성으로 통하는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거리를 하나 지나자 천사는 곧 떠났습니다. 그제야 정신이 든 베드로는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로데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감옥에서 당신의 백성을 건져내십니다. 중국의 지하교회 지도자였던 인 형제님의 간증이 떠오릅니다. 그는 감옥에서 다리가 부러져 걸을 수 없었지만 천사가 나타나 그를 치유하고 감옥문들을 지나 대기하고 있던 택시까지 인도했습니다. 주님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옥에서 나온 베드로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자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는 너무 기뻐서 문을 열어주는 것도 잊고 달려들어가 베드로가 문 밖에 서 있다고 알렸습니다. 기도하던 사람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미쳤다. 아이가 계속해서 사실이라고 주장하자 그들은 그러면 그의 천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풀려나기를 기도하고 있었지만 정작 그 응답이 문 앞에 와 있을 때 믿지 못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쉽게 단정해버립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떤 상황도 선하게 사용하실 수 있지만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야고보의 순교라는 큰 손실도 하나님은 교회의 씨앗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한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했을 때 베드로의 생명은 보존되었습니다. 저는 종종 우리가 돌파구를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 간절한 기도의 부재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짧고 단순한 기도에도 응답하십니다.
스쳐 지나가는 생각 같은 기도에도 응답하시는 자비로운 아버지의 마음에 저는 늘 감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끈질긴 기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저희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제 남동생이 생후 11개월쯤 되었을 때 죽을 고비를 넘긴 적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걱정하고 있을 때 외할아버지께서는 거실 소파 옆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시 어린 저에게 기도는 예수님, 동생을 고쳐주세요. 아멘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기도하셨습니다. 아마 2시간은 좋게 되었을 겁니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신 할아버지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다. 왜 그렇게 확신하셨을까요? 돌파가 일어날 때까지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을 기점으로 병원에 있던 동생의 상태는 기적적으로 호전되기 시작했고, 의사는 오후 2시경에 무언가 극적인 변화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할아버지께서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신 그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끈질긴 기도입니다. 종의 위치에서 주인의 개입을 구걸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들과 딸의 자리에서 아버지의 마음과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 동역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종종 우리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그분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 그분의 생각과 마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교통정리를 하시는 분과 같습니다. 그분은 문제의 안과 밖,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 성령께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근본적인 원인을 위해 기도하도록 우리를 이끄실 수 있습니다. 약물 중독에 빠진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데 자꾸만 그의 상처 입은 아버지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친구가 된다는 것은 주인의 동기, 마음, 꿈, 열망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아들과 딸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는 특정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되고 응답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며 그 응답이 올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영역에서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허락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돌파가 이루어질 때까지, 응답이 올 때까지 싸우는 끈질기고 불같은 기도의 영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는 단순하고 즉각적인 응답에 감사합니다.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경험은 우리를 버릇없는 아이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분의 선하신 성품을 알기에 더 오래 걸리는 문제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돌파가 올 때까지 그분과 함께 동역하는 끈기를 가르쳐줍니다. 기도의 여정 끝에 있는 큰 상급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쁨의 충만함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서 예수님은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에 대한 응답, 하나님과 동역하여 역사가 바뀌는 것을 보는 것, 그리고 극도의 기쁨의 충만함 사이에는 깊은 연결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귀 기울이고 그분이 숨을 불어넣고 계시는 그 영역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 우리는 역사를 만들어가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끊임없는 간절한 기도로 인해 생명을 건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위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엘리야가 가졌던 것과 같은 기도의 영, 기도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응답과 돌파를 통해 우리가 전에 알지 못했던 기쁨의 충만함을 맛보게 하옵소서. 당신과 동역하며 당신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엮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부르짖음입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부르고 계심을 강하게 느낍니다. 기도의 조정을 통해, 삶의 변화를 통해 우리는 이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라고 대답하는 것은 어떤 조정과 변화가 필요하더라도 기꺼이 따르겠다는 고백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며 이 자리에 혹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알지 못하는 분이 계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드리고 싶습니다. 죄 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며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기를 원하시는 분, 내면으로부터 변화되는 삶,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삶을 갈망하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저를 따라 조용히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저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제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 주옵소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셨다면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변의 건강한 교회를 찾아 신앙생활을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